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시바이누, 제가 지난 영상에서 우리 시바이누 지금 현재 어떤 흐름인지 말씀을 드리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전고점에서 어떻게 지키느냐, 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시바이누 관련해서 중요한 세 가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잘못하면 무너진다. 두 번째로 두바이 밈코인은 죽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곧 한 방이 나온다. 이 세 가지 이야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지금 바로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시바이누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시바이누 가자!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잘못하면 무너진다. 자, 일봉을 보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할 건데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했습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특강 때도 말씀드렸어요. 무슨 말씀을 드렸었냐면 전고점을 어떻게 돌파했느냐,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전고점을 돌파하는 데 있어서 그냥 돌파하는 거 아니에요. 돈이 필요하죠. 왜? 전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누가 더 많이 물렸습니까? 그렇죠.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물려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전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면 여기에서 물량을 쏟아낼 수밖에 없어요. 왜? 본전 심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전고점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쭉 빠졌어요. 정말 마음이 아프죠. 여기 저점까지 찍었습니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됐다 생각해 보세요. 다시 한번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 부근에 딱 올라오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 드신지 아십니까? 그때는 야, 본전치기라도 하자. 본전치기라도 하고 그냥 나가버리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그런데 한 번 더 저점 찍고 나서 이제는 전고점이었던 부분을 뚫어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고점을 이렇게 뚫어내는 그런 모습은 뭐다? 바로 누군가는 계속적으로 돈을 가지고 와서 매수를 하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쉽게 뚫리지 않는 거예요. 근데 뚫었다. 그러면 개인 투자자들이 뚫었겠습니까? 아니죠. 돈 있는 고래들이 뚫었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전고점을 돌파한 이후에 여기에서 지지를 해주는 그런 모습이 나타난다고 하면 다시 한번 거기에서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이다.
그러면 이전에 고점이었던 이 부분을 뚫어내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장 중요한 그 가격대는 영 점 영이공사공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만 지켜준다고 하면은 분명히 다시 한번 양봉을 쭉 뽑아내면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가질 것이다. 자, 이전에 보세요. 한 번씩 전고점 돌파한 이후에 그냥 장대 양봉 쭉쭉 뽑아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저점에서 제대로만 지켜준다고 하면 분명히 하루 이틀 내에 장대 양봉을 뽑아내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것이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신문의 심리선 보니까 아직까지 기준선을 잘 지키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기준선을 하향 돌파하는 그런 의미 나온다. 누가 도망갔다? 바로 고래들이 도망갔다. 그런데 지금 그렇게 빠지지 않는 모습이다. 고래들이 도망갔다? 안 도망갔다? 그렇죠. 안 도망갔다. 이렇게 결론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바이누 관련해서 이런 기사가 나왔죠. 생태계가 점점 키워져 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밈으로 시작했지만 생태계를 키워가는 시바이누. 자, 여러분들 이 전부터 생태계가 계속적으로 키워져 간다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왔었죠. 그리고 시바이누 관련해서는 분명히 중동과 두바이와 무언가를 하고 있다는 기사가 나온 지가 지금 몇 개월 됐습니까? 거의 삼, 사 개월이 지났어요. 삼, 사 개월이 지난 이후에 무언가 나옵니까? 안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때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거 그렇게 크게 생각하지 않아도 된다. 그리고 그것이 체결이 되었다고 하면은 분명히 그 다음에는 무언가가 나와야 됩니다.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됐는지 그런 부분이 나와야지 이게 생태계가 제대로 키워져 가고 있는 것이고, 그럼으로 인해서 가격이 상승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이 보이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시바이누 이야기할 때 정말 야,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않느냐. 야, 너희들 뭔가 하고 있다는 걸 보여줘야지. 그런 걸 보여주지 않고 누구 마음대로 어? 뭘 하고 있어. 그래놓고 그 다음에 아무것도 없고, 스테이블 코인 만들고 있어. 그래놓고 아무것도 없고. 이런 게 뭡니까? 스테이블 코인 만드는데 그렇게 힘듭니까? 그렇지는 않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중간중간마다 보고를 해줘야 돼요. 보고를 해주고 커뮤니티에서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커뮤니티를 활성화시키는 그러한 작업들이 필요하는데 그런 작업들이 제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 사람들의 관심이 점점 점점 적어지는 겁니다. 예전보다 분명히 많이 적어졌어요. 많이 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왜? 이전에 차트상에서 예전에 시월달, 십일월달, 십이월달에 급등했던 다음에 그 가격보다 더 크게 하락을 했으니 당연히, 당연히 다 털고 나갔겠죠.
그러나 다시 한번 고개를 쳐들었고 전고점을 단단히 지지해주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고 하면 분명 거기에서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올 것이다. 그 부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예전에 두바이 갔다 왔다고 말씀드렸죠. 토큰 이공사구 두바이에 갔다 왔는데 이 두바이에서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밈코인이 죽었는가 하는 토론을 했단 말이에요. 이 토론 속에서 뭐 공방이 심했습니다. 야, 밈코인 죽은 거야? 아니야, 밈코인 살아있는 거야. 그래서 밈코인 생태계가 확장하고 있기 때문에 밈코인들이 살아남기 위한 그러한 작업들을 하기 때문에 밈코인은 살아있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결론은 뭐냐면 밈코인은 아직 죽지 않았다는 겁니다. 밈코인이 죽었다고 하면 벌써 이건 시장에서 퇴출당했을 거예요. 그런데 밈코인은 아직 살아남아 있죠. 밈코인들이 어, 새롭게 들어오는 코인들, 새롭게 만들어지는 코인들 쪽으로 돈이 옮겨가다 보니까 이 부분이 다른 기존에 있는 밈코인들이 죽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신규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시장의 자금이 계속적으로 순환매를 도는 거예요. 그 돈이 그 돈이고 그 돈이 그 돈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서 돈을 빼서 이쪽으로 놓고 이쪽에서 돈을 빼고 이쪽에 놓고 하다 보니까 다른 코인들이 죽어가는 거예요. 신규 코인들이 들어오면 다른 코인들이 죽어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신규 자금들이 들어와야지 이 시장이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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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올라가는 건데 그런 신규 자금이 들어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제일 먼저 신규 자금이 들어오려고 하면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금리 인하가 만들어져야 된다. 자, 금리 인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적으로 압박을 주고 있죠. 압박을 주고 있는데 연준에서는 계속적으로 아니야, 우리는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일기 때, 트럼프 일기 때 트럼프가 계속적으로 압박을 줬어요. 다섯 번에서 여섯 번 정도 압박을 주니까 그때서야 한 번 정도 금리 인하를 했습니다. 이제 다섯 번, 여섯 번 계속적으로 푸시를 했죠. 푸시를 했기 때문에 아마도 칠월 달 정도 되면 금리 인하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또 월가에서는 구월 달에 금리 인하가 만들어진다고 했는데 또 기사를 보니까 더 늦춰졌어요. 자, 이거 계속적으로 늦춰집니다. 올해 초에는 네 번 정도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또 중간에 가니까 삼, 사월 정도 되니까 이제는 세 번, 이제는 한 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그냥 예측일 뿐입니다. 예측일 뿐이지 우리들은 금리 인하에 대한 신호가 정확히 나왔을 때 그 신호에 따라서 여러분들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측은 예측일 뿐 우리는 항상 시장의 변화에 대응해야 된다. 그 부분만 여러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누구보다 빨리 시장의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사람, 바로 저는 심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 심훈과 같이 하시면 분명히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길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이 심훈과 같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비트코인 관련해서는 지금 매수 과열 영역에 진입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어, 우선은 뭐 가장 중요한 게 이거죠. 블랙록이 현물이나 이티에프에서 지금 매수를 좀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든지 뭐 메타플래닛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뭐 작은 회사에서도 계속적으로 뭘 하고 있습니까? 비트코인을 매수하려고 하는 그런 회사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중소기업들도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관련해서 어, 엊그제죠. 엊그제 어, 채굴 하신 분들이 매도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매도를 많이 했다고 하면 이게 가격적으로 빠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버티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누가 매수를 했다는 겁니까? 바로 대왕고래들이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면서 그 가격대를 받쳤다는 거거든요. 자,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 보면 받치고 있는 그런 세력들이 상당히 많다. 그런 고래들이 상당히 많이 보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도 하락은 했지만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면서 전고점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죠. 전고점을 지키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고 하면 분명히 거기를 중심으로 해서 다시 한번 반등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것이다. 자, 그래서 그런 반등을 기다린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지금 댓글에 반등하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반등이라는 댓글들이 모아 모아 모아져서 분명히 우리 시바이누 급등하는 흐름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얼마나 댓글을 남겨주느냐, 거기에 따라서 우리 시바이누가 올라갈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댓글로 반등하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폴 애트킨스죠. 에스이씨 의장이 뭐 엊그저께 텍스, 태스크포스 관련해서 또 회의를 할, 했을 때 그때 가장 중요하게 이야기했던 것들을 조금 발췌를 해왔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보면은 혁신이었습니다. 혁신. 무언가를 뜯어 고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굉장히 어, 많이 보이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직원들이 업계와 공개적으로 대화할 수 있게 되면 시장 참여자들은 더욱 민첩하게 움직이고 자본을 생산적인 요동도로 배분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에스이씨가 지난번 같은 경우에 어떻게 됐냐면 뭐 외부에서 뭐 대화를 하려고 해도 계속적으로 배척을 했습니다. 야, 우리는 뭐 정부 기관이야. 정부 기관인데 너희들이 와서 우리들한테 이래라 저래라 뭐 감나라 판나라 뭐 <laughs> 이렇게 하는 거 정말 난 싫어. 이런 고자세가 있었지만 새롭게 들어온 폴 애킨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자세 하지 말라. 서로 평등하게 평등하게 대하면 된다. 그러면서 그럼으로써 대화를 많이 해라. 그러면 거기에서 답이 만들어질 것이다. 거의 이런 식이거든요. 그렇게 혁신을 강조했기 때문에 서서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현재 관세 전쟁으로 해서 앞에 막 깜깜하죠. 깜깜합니다. 그리고 다음 달에 발표될 씨피아이, 피피아이 지수 또 봐야 되죠. 자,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가 있습니다. 앞에서는 그렇게 난리 부르스를 치더라도 뒤에서는 뭐가 하고 있습니까? 암호화폐 시장 관련해서 계속적으로 규제도 풀고 있고 암호화폐가 어떻게 발전할 수 있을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고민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착착착착 진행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 의심하시면 안 됩니다. 분명히 여기서 한번 튀어 올랐어요. 튀어 오르고 전고점만 정확히 지지를 해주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신호를 드릴 겁니다. 어디에서 신호를 드릴 겁니까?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서 분명히 신호를 드릴 거예요. 시바이누 이제는 매수를 고려해야 될 그런 지점에 왔습니다 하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홈페이지에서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는 방법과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영상 끝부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시바이누 일봉입니다. 시바이누 일봉 좀 달라졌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트레이딩 뷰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설정하는 법에 대해서 제가 라이브 때 말씀을 드렸어요. 라이브 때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어느 정도는 어, 설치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간단합니다. 뭐 몇 가지만 클릭하시면 이렇게 만들어져요. 아름답게 만들어지죠. 자, 근데 시바이누 관련해서는 지금 여기 보면 녹색이 나왔단 말이에요. 녹색이 나오면서 튀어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하락세로 간다고 하면 이렇게 빨간 구름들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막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려다가 또 빠지고 올라가려다가 빠지고 이런 모습들을 보였는데 지금 현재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녹색이 딱 물결이 만들어졌어요. 이제는 상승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예상할 수 있겠죠. 전고점을 지키는 그런 반등의 모습이 나타날 것이다. 우리들은 그렇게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에 시바이누 올라갈 때도 여기 보세요. 전고점 좀 확대를 할까요? 잘 안 보실 것 같아서 여기 있죠. 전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다. 자, 그런 다음에 녹색 구름대가 나왔죠. 녹색 구름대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적으로 여기에서 빠지고 있지 않단 말이에요. 빠지고 있지 않다가 이렇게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단 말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절대 빠지고 있지 않죠. 빠지고 있지 않다는 것은 어떠, 어떻게 된다는 소리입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해서 올라갈 수 있다는 그런 추측을 해볼 수 있겠다. 자, 그런데 추측은 추측일 뿐입니다. 이렇게 저는 다방면으로 생각해 보면 어, 이제까지 차트를 분석하면서 이런 흐름들을 봤을 때 빠지진 않을 거예요. 빠지진 않을 건데 시장의 충격파가 요즘에는 어, 좀 완화되긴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한번 출렁거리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신중하게 분할 매수로 들어가시는 게 좋겠다. 여기서 여러분들 한 번에 한 가격에서 몽땅 백 퍼센트 다 태우면 절대 안 됩니다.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씩 가야 돼요. 왜 그러냐면 지금 같은 경우에 급등의 흐름이 지금 나오고 있지 않잖아요. 살짝 반등만 하고 눌러주고 있습니다. 눌러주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눌러주고 올라가면서 눌러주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시월 달이나 십일월 달, 십이월 달 같이 이렇게 급등하는 흐름이 없을 거란 말이에요. 왜 그러? 왜 그러냐? 왜 그러냐? 바로 관세 전쟁이 계속적으로 발목을 잡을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전처럼 급등하는 흐름을 예상하고 들어가시면 안 된다. 급등하는 흐름 속에서 조정이 나오고 급등하는 흐름 속에서 조정이 나오면서 아래 꼬리, 아래 어, 저점을 계속적으로 상승시키는 그러한 상승 추세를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이 나올 것이다. 그런 모습이 나온다고 하면 여러분 차분하게 수익을 챙기시면 된다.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십칠 일 날 특강을 했죠. 그때 특강할 때 거의 서른다섯 분 정도 오셨습니다. 정말 많이 오셨어요. 그냥 뭐, 어, 라운지가 꽉 찼습니다. 꽉 차가지고 자리를 만들기가 상당히 어려웠어요. 그래서 서 계신 분도 계시고, 그래서, 어, 그때 막 그 의자도 막 갖다 놓고 해서 전부 다 앉아서 드릴 수 있도록 다 만들어 드렸는데 서른다섯 분 정도 오셨어요. 자, 그분들하고 제가 계속적으로 특강을 하면서 오픈 하나를 한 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뭐였었냐면 에이브였단 말이에요. 에이브였는데 십칠 일 종가가 그날 십칠 일 날 토요일 날 어, 고민 고민하고 나서 야, 마지막에 한번 사볼까 이렇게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삼십일만 오천구백오십 원에 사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십 일 현재 딱 보니까 삼 일 만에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삼십칠만 육천육백오십 원까지 올라갔어요. 여러분, 단 삼 일 만에 얼마의 수익이? 십구 점 이일 퍼센트입니다. 제가 이 특강 때 조금 조정을 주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의외로 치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때 제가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게 뭡니까? 기억하십니까? 특강 참여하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바로 뭐냐면 거래량과 거래대금이었습니다. 분명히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분명히 서게 된다고 하면은 분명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 왜?
이런 차트를 만들 수 있어요. 이런 캔들들을 다 만들 수 있어요. 돈 있는 사람들은 여러분 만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속일 수 없는 게 있습니다. 바로 거래량입니다. 거래 대금이에요. 왜? 이렇게 만들려고 하면 돈이 들어와야죠. 돈이 들어오고 있지 않은데 어떻게 만듭니까? 돈이 들어와야지만이 어떻게든지 개인 투자자들이 야, 이거 한번 바꿔볼까? 이렇게 깔짝깔짝 하다가 그냥 고래들의 거기에 당한다는 겁니다. 고래들이 분명히 자기들 입맛에 맞게 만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속일 수 없는 건 뭐다? 바로 거래량이다. 그래서 지금 현재 거래량이 많아지면서 고개를 쳐들고 있는 애들 같은 경우에 여러분 중장기적으로 가도 충분히 수익을 만들 수 있고 단기적으로도 수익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왜? 중간중간마다 장대 양봉을 쭉쭉 뽑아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장대 양봉 한번 뽑아낼 때마다 아무리 낮게 만들어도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오른단 말이에요. 여러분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오르면 정말 큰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생각하시면서 어, 우리 차트를 보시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차트 설정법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비트코인 이공이오 라, 어, 라스베이거스를 제가 갑니다. 자, 에릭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했냐면, 야, 정말 기대되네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정말 유명한 사람들 많죠. 부통령도 있고, 그 다음에 에릭 트럼프도 있고, 그 다음에 누가 있습니까? 크립토맘 신시아 루미스 의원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누굽니까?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씨이오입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 트럼프 대통령, 그러니까 백악관이죠. 백악관에서 거기에서 무엇을 담당한다? 암호화폐를 담당하는 이 사람이 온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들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무슨 힌트입니까? 바로 트럼프 행정부의 비트코인 정책에 대해서 알 수가 있고 미국의 미래 금융 상품 구축에 대해서도 우리가 미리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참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현지에서 알려지지 않은 그런 내용들을 먼저 알아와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자, 여기 가는 데만 해도 열세 시간 삼십 분이 걸립니다. 여러분, 왔다 갔다 하면 스물일곱 시간이에요. 그리고 비행기 값이 삼백만 원이 넘습니다. 여기 들어가는 티켓 값이 삼백이십만 원이에요. 그러면 거기까지만 해도 육백만 원인데 또 호텔비까지 하면 거의 팔백만 원, 구백만 원대가 됩니다. 여러분, 제가 팔백만 원, 구백만 원, 또 경비까지 하면 천만 원 이상이 깨지겠죠. 천만 원 이상이 깨져도 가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암호화폐 시장 관련해서 지금 여러 군데에서 우리들이 기사를 접하고 소식을 접하고 X에서 소식을 접한다고 하지만 그것은 한도가 있단 말이에요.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더 이상 넘어갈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자리에 가면 넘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 자리에 오라고 홍보하는 것 같은데 제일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도널드 트럼프가 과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 미국이 어떻게 변할 것인지, 그러면 연준은 거기에 어떻게 대응을 하고 연준은 어떻게 움직이는 게 맞는 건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하면 여기서 중요한 이야기가 뭐가 나오겠습니까? 코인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연동되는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찾게 되면 여러분 충분히 이 시장에 이길 수 있겠죠. 제가 가서 여러분 라이브 방송으로도 계속 할 겁니다. 자, 그래서 라이브 방송 계속 듣고 싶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방 이쪽에서 라이브 방송 해드릴 거고, 제일 중요한 지금 이 채널에서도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 해드릴 거예요. 그러려면 이것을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라이브 올라올 때마다 여러분들 그때 확인하시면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홈페이지에도 올릴 겁니다. 홈페이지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아, 홈페이지 들어오는 방법을 잘 알지 못하겠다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 영상이 있습니다. 영상 아랫부분에 보면 이렇게 더보기가 있어요. 더보기에서 이렇게 데일리플러스 페이트론 홈페이지 하면서 이렇게 링크를 만들어 놨습니다. 거기만 딸깍하고 클릭하시면 바로 여기로 들어오실 수 있어요. 여기로 들어오시게 되면 여러분 제일 오른쪽에 조인이 있습니다. 이렇게 조인이 있는데 조인을 클릭을 하시면 여러분 회원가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회원가입은 간단합니다. 아이디 만드시고 비밀번호 만드시고 성함 쓰시고 연락처 쓰시고 약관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선호 전문가의 심훈 전문가 클릭을 딸깍 해주시면 모든 게 끝납니다. 자, 그런데 이름을 적으라고 했더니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렇게 적으신 분도 있고 가가, 거겨 이렇게 적으신 분도 있고 어, 뭐 여러 가지 적으신 분이 있어요. 자, 그런데 이거 승인 안 됩니다. 연락처 같은 경우에 영영영영에 영영영영, 일일일에 일일일 이렇게 적으시는데 여러분 물론 그런 번호가 있을 수 있어요. 공일공에 일일일에 일일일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어, 보면 알죠. 보면. 보면 다른 거 아닙니다. 그래서 이름과 연락처가 불명확하다 하는 것은 저희가 승인을 안 해드립니다. 여러분이 가입을 신청한 이후에 오 분 내에 제가 바로 정회원으로 승격을 시켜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가입하시고 오 분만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도 잘 모르겠다. 하, 내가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거 잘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트럼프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트럼프하고 보내시면 제가 홈페이지에 들어올 수 있는 그 링크를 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분명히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방 들어오고 싶다 하면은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방 들어가고 싶어요 이렇게 뭐 적어주셔도 됩니다. 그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코인티비에 바로바로 들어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 어, 링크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